안녕하세요. 자, 두 판째 이제 피즈 이제 상향이 되고 나서 이제 두 판째인데 AD 상대가 나오면 이제 패시브가 2배 상승했기 때문에 이제 좋은 거 안 좋은 거 이제 확인할 수 있는데 또 AP 챔프가 나왔네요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상대가 이제 성능 테스트는 못하겠네. 자, 제 상대는 신드라. 아, 초반에 견제를 하고 있네요. 자, 이렇게 초반에 견제를 하는 친구가 있으면 자, CS가 개피가 될 때 가시면 됩니다. 겨우 한 대 한 대 맞고 이제 풀어줬네. 아, 한 대 때리고 한 마리 먹읍시다. 아, 야, 뭐야 이거. 에이, 너무 손해인데? 이 새끼 3레벨 되면 그냥 뼈를 말려 죽입시다 그냥. 아, CS 3마리 먹고 저 먹으면 레벨업이 되겠죠. 자, 여기서 W를 찍어줍니다. CS는 피즈는 진짜 CS 욕심부리면 안 돼요. 초반에 그 뭐라 해야 되지? 경험치랑 피 관리하는 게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
아군이 당했습니다.
좀 달더라도 이제 CS를, 아니 스킬을 안 맞거나 이제 스킬을 써서 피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이거 먹으면 3렙인데 아이고, 딱 3레벨 맞춰서 스턴이 들어갔네. 자, 이거는 잡았죠. 확실히 잡았어. 얘가 풀 써도 잡았어 이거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고, 저걸 때려가지고 먹었네. 오. 자, 여기까지 깔끔하게 먹고 집을 가줍시다. 자, 딱 봐도 이거면 이제 살템이 딱 정해져 있죠. 아, 저건 죽었다. 와우, 표창 레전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밀리는 라인을 받아 먹어줍시다. 오, 야. 대포 딱 피가 1 남겠죠. 먹어줍시다. 자, 이거는 안 가주는 게 좋은 게 제드가 근처에 있을 수 있어요. 아야, 아야. 자, 경험치만 챙겨줍시다. 이거 제드가 이렇게 돌아서 헛수작 부릴 수 있거든요. 아이, 템이 왜 이렇게 안 나오냐?
아, CS는 31개. 적당히 챙겼네. 자, 라인을 당기려고 하네요, 신드라가. 하지만 이제 저는 이제 곧 6렙 타이밍, 상대는 모르고 있죠. 자, 이 CS가 죽는 동시에 6렙이 찍히고, 아이고. 어? 이거 잡나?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? 평타. 자, 이게 신발 사는 이유예요. 아야, 이거 신발 안 샀으면 못 잡았을 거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동속도 딸려가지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, 라인 박히는 거 상대하기가 되게 쉬워요. 왜냐면 그냥 원콤으로 죽일 수 있거든요. 피즈 궁이 아무리 너프 당했다고 해도 저거 원콤이 나지 않을까. 그리고 이제 라인이 쌓이면 이제 다이브도 가능하고요. 근데 제드가 지금 가까이 있기 때문에 좀 사려줍시다. 봐봐요, 제드가 있죠. 어? 물렸다. 자, 제드가 자꾸 미드를 봐주고 있죠. 아, 제드가 자꾸 저기서 서성이네. 잡고 싶은데. 자, 이럴 때는 bottom 로밍 가기에도 좀 그렇네. 자, 점화가 돌면 확실하게 딸 수 있긴 한데 점화가 없어서 제드도 근처에 있고 애매하네, 상황이. 스턴은 맞지 맙시다. 스턴 맞으면 킬 나올 것 같은데? 이거 그냥 빼야 되겠다. 그냥 포션 빨고 사려줍시다.
먹이를 노린다.
자, 나는 싸울 의지가 없다라는 걸 보여주고 궁을 써줍시다. 잡을 수 있나? 잡네. 자, 이렇게 포탑을 한 칸 뜯어주고, 자, 이거는 같이 가줍시다. Nice! CC기 연기 오진다. 허우, 야, 블루까지 get. 솔직히 풀궁 쓰면 잡을 수 있긴 한데 쟤 돈을 너무 안 줘가지고 그냥 다이브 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냥 이거 CS 먹다가 궁 쓰면 이제 킬각이 나온다. 아이고, 이거 재간둥이 안 맞을까봐 그냥 풀 썼습니다.
날뛰고 있습니다.
재간둥이 그것도 무리지 않을까. 왜 이렇게 무리하면서 미는 거야? 용을 먹는다라. 오, 뭐야 이거. 4인궁. 나 mana가 없다. 상대 그거 잘 챙겨가지고 모르겠는데 아직 게임? 상대가 엄청 잘 챙기네요. 저거 저 뭐라 해야 되지? 정글. 아이 피즈 이거 mana통 봐. 뭐 스킬 다 쓰니까 mana가 없어. 야, 너무 노딜이다.
못 맞췄지?
이거 죽었다. 자, 이거 문도 쳐서 빼주고, 무빙 해주고, 이거 빼야 되겠다. 우리 카이사 앞으로 날아가더니 죽었네. 제드 자르고 했는데도 이 정도야? 이거 포탑 밀고 빠져야 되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제드 템 왜 이렇게 가냐 근데? 요즘 선혈이 좋아서 그런가? 선혈을 가네. 야, 이거 팔 수도 없고. 이거 지금 주문력이 55야. 팔 수도 없어. 야, 점멸이 빠졌기 때문에 어그로 핑퐁 잘 안 될 수도 있어요. 존야도 없기 때문에. 자, 공으로 피해주고, 공 쓰고, 자, 재간둥이, 다음 다시 빼고, 또 다시 돌아가서, 자, 문 다음에 재간둥이 또 빼고, W, Q, 평, 나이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번엔 신드라 없이 싸웠네. 제드가 멍청하게 나한테 궁 써가지고 게임이 이렇게 됐네.
나한테 궁 안 쓰고 다른 애한테 쓰지. 제드야. 나 재간둥이 있는데. 어? 와, 침착하게 재간둥이는 안 쓰면 되죠. 먼저 쓰면 죽을 수도 있어요. 재간둥이 항상 아껴놔야 돼요. 그냥. 자, 집 가서 이거 뽑아보기는 돈이 부족하네. 갈 템이 없어. 저거 물만한데? 아이고, 안되겠다. 나 안 주나? 어? 아이고. 야, 뭐 하려고. 야, 얘 왜 이렇게 안 다냐? 피가. 자, 재간둥이.
제압되었습니다.
이거 좀 안 좋지 않나? 카이사 왜 없었어? 카이사 어디 갔어? 나 지금 봤네, 카이사 없는 거. 아닌가? 뺀 거 같기도 하고 있었는데. 그래서 딜 넣다가 나중에 나머지 스킬로 잡고 먼저 이제 타겟팅 할 애는 쟤네들. 자, 한타 나이스. 자, 신드라를 물어줍시다. 아, 쟤는 어차피 죽었죠. 이거 베인 뭐야? 왜 플래시 써? 야, 나 마나 없어. 와! 와! 야, 저거에 풀 2개 쓴 것도 참 좀 그렇다. 안녕. 암흑의 인장 이거 팔고. 어허. 아, 그래도 신드라가 한타 와서 잘해준다 계속.
넌 못 지나간다.
얘는 와, 뭐야 이거. 방금 달려있는데 쓰레쉬가 그쪽에 오지 말라고 밀쳤네.
이제 아트록스 이제 문도 이기는데? 오잉? 그냥 극한으로 밀어줬네. 합류를 해줍시다. 점멸이 돌았어요. 아, 베인을 물면 되겠죠 또. 어이구 어이구, 점멸을 아주 잘 썼네. 점멸이 닿았네. 그지? 난 안 닿을 줄 알았는데. 내 딜이 아니라 카이사 딜이구나. 네, 나도 잘한 것 같아요. 나 어그로 핑퐁 잘했어. 아, 일단 두 판째 피즈 좋은 것 같은데? 좋은 것 같기도 하고. 아, 점수 12점 주는 꼬라지 봐. 와. 아, 나 딜도 잘 넣었네. 자, 끝.